한 주간 잘 지내셨죠? 어, 오늘도 하나님의 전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신앙생활하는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을 통하여서 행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에 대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기적은요, 그냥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철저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일어난 사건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진 않았지만 요한복음 십 장을 보면 예수님은 선한 목자의 비유를 하심을 통해서 자신은 양을 위하여서 생명을 버리는 선한 목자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목자는 양의 음성을 듣고 따를 때 목자가 주는 꼴을 얻고 생명을 얻는 삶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수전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셨던 예수님에게 사람들이 모여왔습니다. 이유는 이것입니다. 대체 당신은 누구이십니까? 당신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하나님의 아들 같기도 한데 당신의 행하는 삶의 모습을 보니까 또 아닌 것도 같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를 찾지만 당신이 정말 선한 목자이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주님께 찾아 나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않기 때문에 너희는 내 양이 아니다. 내 양은 내 말을 듣고 나를, 나로 인해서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생명의 꼴을, 생명의 양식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아멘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요, 예수님을 배격하고 예수님을 죽이고자 할 때 예수님께서 그곳을 피해 다른 지방으로 가셨습니다. 그 다음에 일어난 사건이 바로 오늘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입니다. 그럼 앞뒤 정황을 살펴볼 때 이 나사로의 사건은요, 단순히 그냥 하나의 기적을 나타낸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내가 생명을 주는 생명의 양식임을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그들의 삶 가운데 분명하게 실제적으로 일어나는 사건인 것을 나타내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믿는 사람들은요, 더욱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져 갔을 것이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 나사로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인 것을 알게 되어짐을 통하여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져 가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사건임을 우리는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부터 몇 주간 우리가 십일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눌 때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그렇게 소망하시고 그렇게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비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여러분, 예수님께서 주로 활동하셨던 곳은 갈릴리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종종 올라가셨습니다. 그곳을 가실 때마다 예수님은 꼭 방문했던 곳이 있는데 그곳이 바로 베다니였습니다. 베다니란 마을은 예루살렘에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아주 가까이에 있는 마을이었습니다. 멀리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에 방문하기 위해서 오랜 시간 여행하신 예수님은 피곤하신 몸을 이끌고 늘 베다니에 가셔서 피곤한 마음과 피곤한 마음에 쉼을 얻었던 곳이 바로 베다니였습니다. 이런 베다니 사람들은 예수님을 참 좋아했습니다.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필요로 하는 그 모든 것들을 공급해주는 귀한 은혜가 그 마을의 사람들에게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베다니를 기억하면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얼마 전에 부활절 때 말씀을 나눴죠. 종려주일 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무엇을 타고 가셨죠? 나귀를 타고 가셨습니다. 그 나귀를 구했던 곳이 바로 베다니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서 향유를 부어 자기의 머리털로 발을 닦았던 마리아, 그의 언니 마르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 나사로가 살고 있던 곳이 바로 베다니입니다. 마치 예수님에게는 제이의 고향과 같은 곳이 바로 베다니입니다. 어느 날 베다니에 살고 있던 나사로가 병에 걸렸습니다. 그런데 그 병은 가벼운 병이 아니라 생명과 직결되는 아주 큰 병에 걸렸습니다. 하루하루가 병세가 악화되어져서 얼마 후에는 죽을 것 같은 마음이 들자 마르다와 마리아, 마리아는 예수님께 사람들을 보내어줘서 자신의 오라비를 고쳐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럼 성경은 마리아와 마리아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믿는 것에 대해서 참 많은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믿음, 정작 그것을 생각할 때 우리 마음속에 모호한 생각들이 들 때가 있습니다. 믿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 어떻게 하죠? 믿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옛날에 저는 그럴 줄 알았습니다. 목사님이 믿습니까? 하면 네, 믿습니다 크게 이야기하면 그것이 믿음일 줄 알았어요. 그런데 살다 보니까 그거 믿음이 아니더라고요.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습니다, 동의하고 그것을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믿음인 줄 알았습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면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들었을 때 그거 생각에 동의하잖아요. 맞습니다, 목사님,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라고 그 생각에 동의하잖아요. 예전엔 그렇게 동의하면 그것이 믿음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지나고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믿음은요, 그냥 우리들의 생각 속에, 우리들의 마음 속에 확신하면서 다짐하면서 아멘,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고요, 우리의 생각 속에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생각하는 동의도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은 구체적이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신들의 아버, 오라버니가 병들었을 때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어떻게 하지 생각만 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까라고 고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주님께 사람을 보내온 것, 도움을 구하는 것, 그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요, 분명하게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가령 여러분, 요즘 아토피를 가진 자녀들이 참 많습니다. 부모들이 참 고민이에요. 한 사람이 아토피를 가진 자녀를 두었습니다. 용하다는 병원을 갔는데 치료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 어떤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저기를 가면 정말로 용한 의사가 있어 라는 이야기를 듣고 그 의사를 찾아갔습니다. 어떠한 마음으로 찾아갔을까요? 치료해주는 마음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상담을 합니다. 그런데 이 의사가 치료하지 않습니다. 주사를 주거나 약을 주거나 어떤 행동을 하지 않고 이런 말만 하는 거예요. 어디 좋은 산골에 가서 한 몇 년 살게 되어지면 아토피가 좋아질 것입니다 라는 이야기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었던 이 어머니가, 이 아버지가 행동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을 믿었다면 어떻게 행동할까요? 정말 그럴까? 그래, 어떤 사람이 얘기했어. 티비에 보니까 어떤 유명한 의사가 그런 얘기를 했어. 좋은 환경, 좋은 자연 속에 살면 아토피가 나을 수 있다고 했지 라고 생각만 한다는, 생각만 한다면 그것이 믿음일까요? 아닙니다. 그 말을 믿는다면 그 사람은 당장 집에 가서 가구를 정리하고 강원도 한 좋은 산골을 찾아봐서 그곳에 가는 어떤 믿음의 행동들을 할 것입니다. 물론 극단적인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은 그 자신이 믿는 믿음에 분명하게 행동하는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베드로가 밤이 새도록 그물을 내렸지만 물고기를 잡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베드로는 두 가지의 반응을 할 수 있습니다. 아니, 내가 그래도 이곳에서 오랫동안 물고기를 잡았는데, 아니 젊은 당신이 무슨 바다에 대해서 알겠냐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말씀을 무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님, 우리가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주의 말씀을 들을 때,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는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이 베드로의 마음속에 믿음이 생긴 거예요. 그 말씀을 들을 때, 그래, 그분의 말씀을 따라 그물을 내리면 정말 그분의 말씀처럼 물고기를 잡을 수 있다라는 믿음이 생길 때 어떻게 하죠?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당장 다시금 그물을 챙겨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는 행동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어느 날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너를 복의 근원으로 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아브라함 나이가 칠십오 세였고요. 아직 아들이 없습니다. 그렇게 찾아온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죠? 그 말씀을 믿었어요. 그리고 칠십오 년의 긴 시간 동안 살아왔던 고향을 떠나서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가라 명하신 그곳을 향해서 믿음의 길을 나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요, 이렇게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믿음은 그냥 생각이 아니라 믿음은요, 분명하게 우리에게 어떠한 태도를 요구하고 그 믿음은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끄는 능력이 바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렇죠. 믿음의 사람이십니까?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런데 가끔 보면요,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의 믿음을 어, 살펴보아야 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스스로 자부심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는 의외로 많은 사람이 이 믿음이 행동하는 믿음으로 나타나지 않고 그냥 생각하는 믿음 안에 머물러 있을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수많은 고통과 수많은 문제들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경제적인 문제들과 건강의 문제들과 여러 가지 관계, 관계 속에서 문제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그것을 가지고 주님께 찾아갈 것입니다. 기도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물을 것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따라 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지 못하는 사람을 보게 되어집니다. 생각은 합니다. 고민을 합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 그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을 의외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할 때도요, 그 마음의 중심을 보면 이런 생각을 가지고 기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문제를 만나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마치 기도하는 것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것도 우리가 수많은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중에 하나로 생각하여져서 주님 앞에 기도하지만 한두 번 기도하고 해결되지 않으면 그만 포기해버리는 모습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모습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면서 갖기 원하시는 믿음의 태도일까요? 우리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은요, 자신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신앙은 표대이신 예수님을 향해서 앞만 보고 가는 것도 있지만, 신앙은 오늘 내가 그 표대이신 예수님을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믿음의 자세로 보고 있는지, 따라가고 있는지 자신을 살필 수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가 한 주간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문제들 앞에 나는 어떠한 마음으로 내 믿음을 사용하고 있는지 자신을 곰곰이 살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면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에게 행동하는 믿음을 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실 때 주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행동하는 믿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믿음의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세워 가실 줄로 믿습니다. 뭘 하자고요? 우리의 믿음을 한 주간 동안 기도하실 때마다 좀 구하십시오. 하나님, 내 모습이, 내 마음이, 내 믿음이 어떠한 믿음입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기도할 때 주께서 우리의 믿음의 현주소를 보게 하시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길을 걷기 위한 그 중요한 결단을 할 수 있는 은혜를 저에게 또 여러분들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여러분, 여러분 죽은 나사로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병들어 죽게 되어진 이 나사로의 일을 주님은 뭐라고 이야기하시죠? 사람들은 그것이 고난이고 슬픔이고 끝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문제를 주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함께 읽지 않았지만 예전에 함께 말씀을 나눈 요한복음 구 장의 말씀을 보면요, 앞을 보지 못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앞을 보지 못하게 태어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동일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우리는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은 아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가 사는 인생의 고통은요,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우리를 어렵게 합니다. 그런데 꼭 그렇지만은 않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고통이라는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는 많이 힘듭니다. 하지만 그 고통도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예수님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예수님과 함께 한다면 고통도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의 수많은 위인들이 그러한 삶을 살았거든요. 성경의 위인들 중에 이런 고통과 고난이 없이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여기 있는 옆에 사람들 한번 볼까요? 믿음의 교우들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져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속을 들여다보면 다 수많은 고통들이 있었습니다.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하나님 앞에 애쓰고 기도하고 하나님과 씨름함을 통하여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한 그런 축복의 성도가 바로, 바로 옆에 있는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냐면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고통 속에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 속에 고통이 있느냐 아니면 평안이 있느냐, 이것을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데 주님은 말씀하는 거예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그 자리에 하나님과 함께 있느냐, 그 고통의 순간에 주님을 우리가 붙잡고 있느냐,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요, 하나님께 함께 살아가는 인생이 복 있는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고통은 그냥 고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통로임을 믿기 때문에 주님 안에 머물 때 주님은 분명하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에게 그런 인생의 고통이 있습니까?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느껴지는 삶의 적막함이 있습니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주님과 함께 있을 때 그 수많은 고통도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는 통로가 되어짐을 믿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오히려 믿음을 발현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 오히려 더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안에 거하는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들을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고통 속에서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내가 그 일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세우시는 하나님, 살리시는 하나님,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 마음속에 울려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믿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바랄 때 여러분의 고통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영광을 나타내는 은혜의 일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 절 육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 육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담을 들으시고 그 계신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던 평소에 예수님이라면 사랑하는 나사로가 죽어간다라고 이야기를 들었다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행동하셔야 될까요? 하던 일을 멈추고 그곳에 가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경각에 달려있는 문제인데 빨리 오지 아니하시면 나사로가 죽을 수 있는 상황이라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셔야 되면 모든 것을 다 제쳐두고 그렇게 나사로를 위해서 가셨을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상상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좀 다른 행동을 하십니다. 어떻게 하시죠? 이틀을 더 거기에 머무십니다. 성경은 구체적으로 주님께서 그곳에서 무엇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주님은 그곳에서 이틀을 더 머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의외로 많은 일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동하시는 모습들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나는 너무나 급한데, 나는 빨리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너무나 급해 죽겠는데 하나님은 너무나 초연하신 것 같은 거예요. 그렇게 눈물로 부르짖고 금식하며 기도하고, 아니 하나님 앞에 그렇게 무릎 꿇으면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거예요. 내 삶에 여전히 아무런 변화들이 없을 때 여러분 참 답답하지 않으십니까? 저는 그런 하나님을 종종 경험해요. 빨리 좀 뭔가 해결을 되었으면 좋겠고 빨리 뭔가 해답을 얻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신 것 같아요. 제 마음 같지 않으신 하나님의 모습을 볼 때가 있어요. 때로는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모습을 만날 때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아, 기도해도 안 된다라는 마음을 가지기도 하고요. 때로는 하나님은 저 사람에게는 참 응답을 잘 주시는데 왜 나에게는 안 해주실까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오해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런 행동을 하셨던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고약한 성격을 가지셨기 때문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예수님의 어떤 고약한 어떤 마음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하신 것일까요? 왜 그러신 것일까요?
십오 절의 말씀을 보니까 주님의 행동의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여러분, 어떤 이유 때문에요? 제자들을, 제자들이, 제자들의 어떤 믿음을 위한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틀을 머문 것이 어떤 바쁜 이유 때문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이유 때문이 아니라 한 가지인 거예요. 제자들의 믿음을 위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믿음을 위해서 이렇게 이틀을 머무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아까 말씀을 나눴잖아요. 요한복음 십 장에는 예수님이 세상의 생명이심을 말씀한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한 삶을 살아갈 것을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요, 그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이 사건 이후 좀 후에는 어떤 일이 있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는 사건이 있거든요. 그 중간에 주님께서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너희가 죽음의 문제를 만날 때 그것이 끝이 아니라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생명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주어진다는 사실을 믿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틀을 더 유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에 가셨을 때 예수님은요, 슬퍼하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고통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은 어떠한 마음으로 계실까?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답답한 마음으로, 조급한 마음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어떠한 마음으로 그 시간을 보내고 계실까? 여러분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요, 예수님은 슬픔의 마음으로 그 시간들을 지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나사로가 죽는 그 여정 속에 그냥 계신 것이 아니라, 무덤덤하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슬픔의 마음을 가지고 그 시간들을 버텼음을 주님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요? 그 예사로가, 나사로가 죽음을 통해서 부활의 생명이신 예수님의 그 말씀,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으로 그들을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주님도 그 시간을 인내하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해서 더디 응답하실 때가 있습니다. 나사로가 죽은 것 같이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할 때까지, 그 상황까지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때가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나사로가 죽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사로를 살려주셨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끝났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무너졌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속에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를 일으키시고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분명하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당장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습니다. 결국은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요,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짐을 통해 그 은혜 안에, 믿음 안에 세워져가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들이 분명하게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나사로 이야기를 통해서 믿음이 무엇인지를 함께 나눴습니다. 첫째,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행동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분께 나아가는 것이고요, 그분께 맡기는 것이고요, 그분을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우리가 겪는 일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통로가 되어짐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고난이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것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다면 분명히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짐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어떠한 순간에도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설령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들어오시고 살리시고 세우시고 역사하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원하십니다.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요, 모든 것을 완벽하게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축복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